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제트스트림 라이트터치 제품에 이렇게 여기 위치에 각인하는 느낌도 이런 느낌이라고 보여드리려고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폰트는 이거 소비자분들이 직접 고르신 폰트고 위치도 소비자분이 직접 고르신 위치입니다. 근데 이 폰트 느낌이 참 예쁘네요. 저희들이 봐도 좀 어울리긴 합니다. 이렇게 이 제품이 뭔가 자기네들 로고나 뭐 이런 제트스트림이랑 글씨가 좀 안 들어가니까 이 스티커까지 뜯어버리면 느낌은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한글 폰트도 이렇게 예쁜 폰트도 있다라는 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데 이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케이스를 이렇게 하나 넣으면 느낌이 정말 틀립니다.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데, 이렇게 딱 하면 자료가 이 플라스틱 케이스가 얼마 안 하는데 이 케이스가 이 C 이렇게 판촉이 나가는 거하고 없이 나가는 거하고 느낌이 정말 틀리더라고요. 아무튼 플라스틱 케이스도 이렇게 있으니까 구매하시는 분들은, 선물 판촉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셔요. 이 제품이 이게 별도의 케이스가 없어요. 케이스가 없이 나온 제품이어 가지고 이 케이스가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제트스트림 라이트터치 구매하신 제품은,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각인도 하고 이렇게 케이스도 넣어서도 나가기도 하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요. 이것도 비용이 1,000원인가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